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선생님 머리 자르셨네.
너무 예뻐졌어.
아, 저 파마했어요, 파마. 해리슨 따라했어요. <laughs> 이.
너무 예쁘다, 너무 예쁘다. 잘 어울려.
간.
가자, 가자.
야, 야, 얜 또 뭐야? 이거 봐.
이거 뭐야? 아, 깜짝이야, 뭐야?
이거. <laughs>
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핸드폰 개 아작났어.
어머, 어머, 야.
아, 보여. 찍히긴 제대로 찍혀.
수량이 없을걸?
이거 올릴 거야, 유튜브에? 아, 유튜브 하긴 해? 근데?
아, 찍기는 찍어.
아니, 나 근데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.
에? 괜찮은데?
괜찮아. 야, 너, 야, 너 되게 큰 상 받을 것 같은 거.
물론 내가 제일 귀여워. <laughs> 수학 영재상.
존나 막 이, 어, 맞아, 야, 맞아, 맞아.
눈에 뵈는 게 없어, 지금. 난, 난. 아이씨.
여러분 자꾸 흘러내려.
어. 이, 아니, 이거 이러고 인사하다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.
고요. 자기 번호대로 착석을 하셔야 됩니다. 반드시 번호에 맞춰서 착석을 하셔야 졸업식 졸업장 순서가 엇갈리지가 않습니다.
언니 왜 그래? 응, 떨어뜨렸어. 찍히긴 정상으로 찍혀.
가운데 통로를 이동해서 나오시지 마세요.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어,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정해진 자기 자리에.
김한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아, 완전히 귀여워.
아, 귀여워.
참 많은 일이 있었던 정다한 학교를 이제 떠납니다.
여러분 중앙여자상업고등학교 Let's go 많이 참여해주세요. 이미 신청 끝났나? 둘러보기 이 학기 때 진행하는 둘러보기 많이 참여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 중앙여자 화이팅!
아, 이제 중앙여상 아닌데?